어, 십 번 보겠습니다. 십 번을 보면 지금 사인 법칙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. 이걸 A, B, C라고 했을 때 마주보는 대각의 길이가 얘가 이 케이, 삼 케이, 사 케이이다. 그때 코사인 C의 값을 구하세요. 어, 공식이 있죠. 뭐 얘를 A, B, C라고 했을 때 코사인 C는 보자, 이 에이비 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죠. 맞나? 아, 맞죠? 뭐 외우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대입을 해주면 두 배의 A 자리에 이 케이, B 자리에 삼 케이, 그 다음 A 자리에 이 케이 제곱, B 자리에 삼 케이 제곱, C 자리에 사 케이 제곱. 그러면 K는 전부 다 약분돼서 날아갈 거예요. 그럼 사, 십이, 사, 구, 마이너스 십육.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분의 삼, 마이너스 사분의 일. 그래서 답이 이 번이겠네요. 넘어가겠습니다.